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오늘은 30년 전쟁에 대해서 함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30년 전쟁은 1618년부터 1648년까지 30년 동안 진행된 로마 캐토릭과 프로테스탄트 국가 사이의 국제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프로테스탄트 프랑스 연합군이 최종 승리하였고 1648년 그 결과 베스트팔리아 평화조약이 체결되어서 프로테스탄트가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1555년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를 통해서 루터파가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았다면 1648년 칼빈파 개신교가 종교의 자유를 완전히 보장받게 된 것입니다. 말이 30년 전쟁이지 실제적으로는 1555년부터 1648년까지 전쟁이 이어져 왔다고 하는 점에서 100년 동안 전쟁의 시대를 맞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30년 전쟁을 통해서 800만 명이 전사를 당했고 이 전쟁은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로마 카톨릭을 지지하는 세력과 프로테스탄트를 지지하는 이 국가들 사이의 전쟁이었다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프랑스가 프로테스탄트 측에 개입하면서 전쟁은 최종적으로 프랑스 프로테스탄트 연합이 승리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종교전쟁으로 시작해서 유럽의 각국이 참여하는 최초의 국제전쟁으로 발전한 것이죠. 1기에서 4기까지 30년 동안 진행되었고, 그리고 최종 승리는 프랑스 개입으로 개신교 측이 승리하고 합스부르크 스페인이 패망을 하게 됩니다. 30년 전쟁의 결과 베스트팔리아 평화조약이 체결되어서 개신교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30년 전쟁이 어떤 양상으로 전개되었고 또 어떤 과정을 거쳤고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간단하게 쉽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은 로마 교황청과 밀접하게 연관을 맺고 정치 세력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스페인은 반 종교개혁 운동의 선봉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16세기 가장 강력한 국가는 당시 스페인이었습니다. 스페인을 이끈 왕관은 합스부르크 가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합스부르크 가문과 스페인은 동격으로 쓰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는 30년 전쟁 배경을 살펴보면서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겁니다. 하나는 당시 종교가 너무도 중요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이 삶을 지배했고 국가의 성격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너무도 중요했죠. 다른 하나는 루터파가 종교의 자유를 획득한 것이 전쟁을 통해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루터파 제후들이 동맹을 결성해서 카를 5세에 맞서서 종교의 자유를 쟁취한 것이죠. 이것이 1555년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입니다. 이들이 슈말칼텐 동맹을 결성한 것이죠. 루터의 종교개혁에 발흥하면서 종교는 다시 사람들의 사상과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고 로마 캐토릭은 여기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카를 5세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제국을 로마 캐토릭화 시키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기에 루터를 지지하는 독일의 제후들이 함께 슈말칼텐 동맹을 결성해서 강력하게 카를 5세에 맞선 것입니다. 피비린내 나는 전투 끝에 루터파는 1555년 아우구스부르크 종교 화의를 통해서 신앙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비록 제후가 택하는 종교가 그 지역의 백성들이 선택해야 하는 종교의 자유였지만 그 루터파 제후들이 선택한 이 프로테스탄트의 신앙을 백성들이 따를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변화였던 것입니다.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는 로마 캐토릭과 루터파 사이의 협약이지 다른 교파들은 여기에서 제외를 당한 것입니다. 1564년 존 칼빈이 세상을 떠났을 때 칼빈의 사상을 따르는 개혁파 세력도 루터파 못지않게 막강했습니다. 스코틀랜드, 또 영국, 또 네덜란드, 프랑스, 스웨덴, 덴마크, 이런 나라들이 개혁파 영향이 강했던 것입니다. 루터파가 슈말칼텐 동맹을 결성해서 로마 캐토릭으로부터의 종교의 자유를 얻어냈던 것처럼 이제 개혁파도 종교의 자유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로마 캐토릭을 지지하는 합스부르크와 전쟁을 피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성 로마 제국과 스페인이 프로테스탄트 국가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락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30년 전쟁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일치하는 것은 30년 전쟁의 발단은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페르디난트 2세가 황제에 오른 뒤에 반개신교 정책을 시행하면서 시작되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는 마치 카를 5세처럼 로마 캐토릭에 매우 충성적인 황제였습니다. 선왕이었던 루돌프 2세보다 로마 캐토릭의 열성이었고 정말 대단한 충성이었습니다. 1555년 아우구스부르크 종교 화의를 지키지 않고 다시 로마 캐토릭으로 제국을 완전히 바꾸려고 한 것입니다. 아우구스부르크 종교 화의를 통해서 개신교의 종교의 자유의 권리를 누리고 있던 프로테스탄트 제후들은 큰 위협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페르디난트 2세가 로마 캐토릭으로 제국을 다시 완전히 회귀시키려고 하자 북유럽과 중앙유럽, 무엇보다도 개신교 영향력이 강했던 보헤미아 왕국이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강력하게 저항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페르디난트 2세 합스부르크 가문에 대항해서 프레드리 5세 폰팔츠 선제후를 자신들의 황제로 옹립합니다. 그러자 합스부르크 편에 서서 로마 캐토릭에 충실한 바이에른을 중심으로 한 남부의 제후 국가들은 카톨릭 제후 연맹을 결성해서 프로테스탄트 제후들의 연맹에 맞섭니다. 로마 카톨릭이나 합스부르크가에서 볼 때 보헤미아 왕국을 그만 내버려 두는 것은 프로테스탄트 세력이 제국 내에서 더욱 세력을 팽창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그렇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 그리고 스페인은 이 보헤미아에 대해서 강력하게 탄압 정책을 쓰게 된 것입니다. 황제군에 비해서 보헤미아 저항 세력은 너무도 약했습니다. 1620년 이 저항군이 백산 전투에서 제압을 당하고 잔인하게 죽여버립니다. 황제군의 승리로 끝나지만 루터의 영향이 강한 작센 선제국들이 개신교 제후국을 지지하고 전투에 참여합니다. 이후 30년 동안 진행되는 전쟁의 양상을 집약하면 이렇습니다. 합스부르크 가문 스페인이 신성 로마 제국을 지지하고 로마 캐토릭 세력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잉글랜드, 덴마크, 노르웨이, 네덜란드, 개신교 측 동맹에 이들이 합류하면서 전쟁의 양상이 국제전으로 발전합니다. 덴마크가 전쟁에 패하자 스웨덴 구스타프 2세 아돌프가 1630년 전쟁에 참여하고 5년 후에 1635년에는 프랑스가 스웨덴과 오스만 제국과 동맹을 맺고 프로테스탄트 편에 합류합니다. 프랑스가 스웨덴의 지원을 받으면서 전쟁에서 최종 승리하고 로마 카톨릭 교황과 합스부르크 스페인 왕국이 결국 베스트팔리아 평화 조약에 서명하게 되고, 그래서 1555년 루터파가 종교의 자유를 얻었고 1648년에 칼빈 개혁파 프로테스탄트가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은 것입니다. 30년 전쟁은 정치적인 배경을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30년 전쟁의 정치적인 배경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핵심은 이렇습니다. 16세기 스페인은 무적 함대를 이끌고 유럽을 호령하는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하지만 1618년 30년 전쟁이 시작될 즈음에는 상황이 사뭇 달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페인 제국이 급격하게 쇠퇴의 길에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펠리페 2세의 실정, 그리고 지나친 프로테스탄트 탄압으로 네덜란드 연방이 강력하게 반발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스페인은 1568년부터 네덜란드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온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1588년에는 영국 네덜란드 연합군에 의해서 스페인 함대가 격파당하는 위기를 만납니다. 네덜란드 연방이 스페인에 강력하게 저항한 것이죠. 이때 오렌지공이 혁혁한 공을 세운 것입니다. 반스페인 정세를 움직인 결정적인 국가는 프랑스였습니다. 같은 로마 캐토릭이었지만 스페인의 합스부르크 가문이 유럽의 강력한 세력으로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에 불만을 갖고 이를 견제한 국가가 바로 프랑스였습니다. 백년 전쟁으로 극심한 국가적 위기를 만났던 프랑스가 앙리 4세가 등장하면서 그동안에 피비린내 나는 로마 캐토릭과 위그노들과의 갈등과 전쟁을 종식시키면서 낭트 칙령을 발표합니다. 그러면서 개신교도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주어서 종교적 화해를 이끌면서 프랑스를 다시 국민 통합으로 이끌어냅니다. 마치 엘리자베스 1세가 45년 동안 통치하면서 영국 국민을 통합시킨 것과 매우 유사한 현상이 프랑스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앙리 4세는 외교 수완도 뛰어났습니다. 오스만 제국과 동맹을 맺고 포르투갈과 네덜란드 독립군을 지원했고 반합스부르크 전선을 구축합니다. 반합스부르크의 노선을 취하고 있던 스위스의 독립도 지지하면서 주변 여러 국가들과 반합스부르크 국가연대를 구축하는 데 앞장선 것입니다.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서 경제적인 발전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프랑스의 앙리 4세는 곡물 수출 그리고 포도주 수출로 상당한 국가적인 부를 축적합니다. 프랑스는 합스부르크 가문 스페인에 맞서서 스웨덴 제국, 엘리자베스 1세 잉글랜드 왕국, 덴마크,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과 긴밀하게 반합스부르크 국가연대를 구축해 나간 것입니다. 앙리 4세가 정말 탁월한 외교 수완을 발휘했다고 하는 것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합스부르크 가문 스페인과 로마 교황청이 더 이상 긴밀한 관계를 갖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국가 전통에 확고하게 선 프랑스는 교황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교황 바오로 5세는 이탈리아 지배권이 신성 로마 제국에 넘어가는 것을 우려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 프랑스 측에 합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신성 로마 제국은 점점 더 지지 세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카를 5세의 로마 카톨릭화하려는 움직임에 대항해서 개신교도 영조들이 1531년 2월 27일 튀링겐에 모여서 슈말칼덴 동맹을 결성하고 카를 5세와 로마 카톨릭 교회에 저항하면서 위기를 만나게 되고 결국은 1555년 아우구스부르크 종교 화의를 체결하면서 루터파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우구스부르크 종교 화의는 루터파에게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칼빈파는 계속해서 박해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30년 전쟁의 결정적인 발단은 무엇일까요? 모든 역사가들이 일치하는 것은 30년 전쟁의 촉매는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페르디난트가 1617년 보헤미아 왕국의 왕으로 선출되죠. 그는 로마 캐토릭으로 제국을 회귀시킬 야심을 갖고 왕으로 선출된 후 두 명의 로마 캐토릭 의원들을 1618년 5월 프라하성의 대표로 파송합니다. 프로테스탄트 영향이 강한 그곳을 로마 카톨릭으로 바뀔 야심을 갖고 그 두 사람을 파송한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보헤미아 사람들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5월 23일 프로테스탄트 의회가 그들을 포위하고 그들을 창문 밖으로 던져 버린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페르디난트에 대한 강력한 저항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발단이 되어서 결국은 분쟁이 전쟁으로 발전합니다. 보헤미아 분쟁으로 촉발된 이 전쟁이 프랑스 왕국, 스웨덴, 네덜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스페인, 포르투갈, 잉글랜드, 다른 유럽 강대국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켜보게 되었고, 결국은 전쟁에 하나둘씩 개입하면서 30년 전쟁은 국제전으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 전쟁은 황제군과 보헤미아 전쟁으로 시작되지만, 그래서 곧 신성 로마 제국 스페인을 중심으로 로마 카톨릭 측과 여기에 맞선 보헤미아, 덴마크, 스웨덴, 프로테스탄트 측과 여기에 합류한 프랑스, 그래서 개신교 세력과 로마 캐토릭의 전쟁으로 이 30년 전쟁이 전개된 것입니다. 보헤미아 분쟁으로 시작한 프로테스탄트 이 세력은 프리드리히 5세를 황제로 옹립하고 여러 제후들이 합류하면서 더욱 강력한 세력을 갖추게 되고, 오스트리아 9주 중에 하나인 루터파와 칼뱅파였던 오버 웨스터 라이리가 오스트리아 동북부에 있는 니더 웨스터 라이리가 합류했고, 영국, 네덜란드 연합군 그리고 스코틀랜드, 네덜란드 연합군이 지원을 합니다.
30년 전쟁은 덴마크의 참여로 새로운 2기로 접어듭니다. 30년 전쟁이 국제전으로 발전하기 시작한 것은 1625년에서 1629년까지 덴마크가 30년 전쟁에 개입하면서였습니다. 프로테스탄트 국가였던 덴마크 왕 크리스티안 4세가 프로테스탄트 쪽에서 황제군과 전투를 벌입니다. 황제는 프리드리히 제후가 전쟁에 패한 후에 그를 라인팔츠와 오버팔츠 선제후 자리에서 퇴출시키고 바이에른 공작 맥시밀리안 1세를 선제후 자리에 앉힙니다. 프로테스탄트 선제후들은 위기의식을 강하게 느끼게 되었고 그 결과 30년 전쟁은 프로테스탄트 선제후들과 황제의 전투라고는 양상으로 새롭게 전쟁의 양상이 발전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1625년 5월 덴마크의 왕 크리스티안 4세가 개신교 측에서 전쟁에 합류한 것입니다. 철저한 개신교 신자였죠. 프랑스, 영국, 스웨덴 동맹국들의 지원을 약속받고 전쟁에 참여했지만 프랑스가 약속을 지키지 않고 했기 때문에 1626년 8월에 크리스티안 4세는 전투에서 로마 캐토릭 동맹군에게 패합니다. 크리스티안 4세는 스웨덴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스웨덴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30년 전쟁은 3기에 접어듭니다. 덴마크가 황제군에 패한 이후에 황제군이 발트해로 진출할 것을 우려한 스웨덴은 국가적 존립이 심각하게 위협을 당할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스웨덴 왕 구스타프 2세 아돌프가 1630년 7월 프랑스의 지원을 받고 북부 독일의 우제돔에 상륙합니다. 전쟁에서 처음에 상당한 전과를 올리며 승전을 거듭했지만 황제군에 밀리죠. 그러다가 11월 16일 라이프치히 남서쪽 전투에서 어렵게 스웨덴 군이 승리합니다. 하지만 이때 구스타프가 전사합니다. 스웨덴의 구스타프 왕이 전사한 이후에 스웨덴 군이 패하고 독일 프로테스탄트 제후들로 만들어진 하일브론 동맹이 와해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프랑스가 개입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신성 로마 제국이 승리하게 되면 합스부르크 가문과 적대 관계에 있는 프랑스의 입지는 더욱 좁아질 것이고 주변 동맹국들과의 결속도 끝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참전하면서 30년 전쟁은 4기로 접어든 것입니다.
프랑스 참전으로 30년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 것입니다. 프랑스가 참전했다고 해도 이미 대세가 기운 상황에서 30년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가 전쟁에 참여하면서 국면의 전환을 가져다 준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프랑스가 1635년 5월 21일 선전포고와 함께 직접 합스부르크가 스페인과 전투를 벌린 것입니다. 둘째는 프랑스와 스웨덴이 역할 분담을 해서 프랑스가 스페인 군대와 싸우고 스웨덴군은 황제군과 전투를 벌립니다. 셋째, 프랑스 군대는 탁월한 장군 뒤렌 장군과 공태 공의 눈부신 활약이 있었습니다. 넷째는 네덜란드 연합공화국이 스페인 군대와 싸워 스페인의 요충지인 브레다 요새를 함락시킨 것입니다. 이 전쟁 결과 네덜란드는 독립을 확실히 보장받았고 무적 스페인 군대는 급격하게 몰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황제 페르디난트 2세가 죽고 네르 돌링겐 전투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페르디난트 3세가 황제에 오릅니다. 하지만 1640년 이후 황제군은 세력을 잃어갑니다. 스페인 군대 역시 프랑스 네덜란드 군에 의해서 패퇴를 당합니다. 이 틈을 이용해서 포르투갈 왕국이 스페인에서 독립을 쟁취하죠. 1642년 브라이텐벨트 전투에서 스웨덴군이 황제군을 패퇴시킵니다. 1643년 5월 19일 프랑스 군대가 스페인군과 맞서 대승을 거두면서 30년 전쟁은 프로테스탄트, 프랑스 연합군의 승리로 끝납니다. 1648년 10월 24일 황제가 화평조약에 서명하고 영국, 네덜란드, 러시아 제국, 오스만 제국을 제외한 모든 유럽 여러 국가가 참가한 가운데 11월 2일 베스트팔리아 조약이 프라하에서 체결돼서 30년 전쟁은 종식이 되었습니다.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0년 전쟁을 통해서 가장 강력한 세력인 스페인 시대가 종말을 고하고 그와 함께 로마 캐토릭이 영향력을 급격하게 상실하고 개신교가 유럽을 지배하는 새로운 종교 지형도가 형성되었습니다. 스페인이 쇠퇴하고 대신 프랑스, 영국, 스웨덴이 유럽의 강국으로 부상한 것입니다.
스페인과 전투에서 승리한 네덜란드는 이미 독립을 쟁취한 상태였습니다. 30년 전쟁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첫째, 무적 함대 스페인이 급속하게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신 영국, 프랑스, 스웨덴, 네덜란드가 강력한 국가로 부상합니다. 둘째, 신성 로마 제국은 붕괴됩니다. 물론 신성 로마 제국은 그 후에도 명맥은 유지하지만 유명무실한 국가로 남습니다. 셋째, 로마 캐토릭의 영향력이 유럽에 급격하게 사라지고 유럽에서는 개신교가 꽃피우는 시대가 도래합니다. 넷째, 전쟁터였던 독일은 전쟁으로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세상을 떠나고 황폐화되어서 정말 오랫동안 가난한 상태로 이 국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다섯째, 유럽이 종교 문제로 너무도 무섭게 전쟁을 치르면서 전쟁의 상처가 너무도 컸기 때문에 종교 문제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관용하자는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신앙이 강조되기보다 이성이 강조되는 이성의 시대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역사가들은 17세기에는 이성의 시대이고 18세기는 계몽주의 시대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섯째, 30년 전쟁으로 네덜란드는 완전한 독립을 쟁취한 독립국가, 개신교가 꽃피우는 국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30년 전쟁은 독일 전역을 기근과 질병으로 파괴되고, 특히 보헤미아 왕국과 남부 네덜란드, 독일과 이탈리아에 위치한 국가들의 인구가 전쟁에서 너무도 많은 사람이 죽는 바람에 급감하고 말았습니다. 30년 전쟁, 이 전쟁은 유럽의 정치적인 판도를 바꿨고 종교적인 판도를 바꿨고, 그리고 로마 캐토릭이 유럽에서 영향력을 상실하고 남미와 아시아 쪽으로 선교의 방향을 틀게 된 것입니다. 대신 유럽은 개신교가 꽃피우는 그런 나라가 되었지만 1648년 베스트팔리아 평화조약 체결 이후 전쟁에 실증난 유럽인들이 이 전쟁, 종교전쟁으로 인한 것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종교에 대한 관용 정책을 쓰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시대, 이성의 시대가 17세기에 도래하고 18세기에는 계몽주의가 꽃피우는 계몽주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